노동부 표준 근로계약서로 썼는데 어떡하지?
죄송해요. 제가 전문이 아니라서.
설계하는 시간은 최소 일주일 이상 소요돼서 오늘 작업은 불가능합니다.
그래도 내 권리는 소중하니까.
윤정민 씨, 이번 달부터 노동부에서 명세서 주라 해서요. 이번 달에는 연장 근로가 없어서 월급이 노동부 예시와 같네. 명세서 노동부 거 그대로 베껴서 보내요. 맞을 거예요.
사장님, 아는 오빠한테 물어봤는데 식대는 매월 지급되니까 시급은 구천백육십 원이 아니라 구천육백삼십팔 원이라던데요? 그리고 엄마가 월급 떼먹는다고 월급날 꼭 명세서 가져오랬어요.
윤정민 씨, 급여 작업은 세무사 사무실에서 하니까 물어볼게요. 세무사님, 노동부는 구천백육십 원, 직원은 구천육백삼십팔 원이라고 하는데요.
사장님, 제가 전문은 아니지만 직원 말이 맞는 것 같은데 아는 노무사께 물어보고 답변 드릴게요. 장노무사, 노동부는 구천백육십 원, 직원은 구천육백삼십팔 원이라고 하는데.
요즘 임금명세서 때문에 근로계약서, 취업규칙 설계하느라 바빠서 답변에 늦었어. 결론부터 말하자면 노동부가 맞을 수도 직원이 맞을 수도 있어.
응?
근로계약서상 식대가 통상임금인지 평균임금인지에 따라 달라져. 노무사가 설계한 게 아니면 직원 말이 거의 맞을 거야.
사장님, 그 직원과 쓴 근로계약서의 식대가 통상임금인지 평균임금인지 알려주세요.
응? 계약서 어디 보면 돼요?
근로계약서의 임금의 구성 항목과 계산 방법 보세요.
노동부 표준 근로계약서로 썼는데 그런 건 없는데요.
사장님, 그럼 임금명세서는 제가 못해드리니 노무사한테 근로계약서 설계부터 받으세요. 죄송해요.
노무사님, 세무사님 소개로 톡드립니다. 임금명세서 업무 비용이 어떻게 되는지요?
말씀 들었습니다. 기사는 근로시간, 임금 구성, 계산 방법을 설계해야 해서 설계비 만 원에 매월 만 원 내시면 되고요. 설계하는 시간은 최소 일주일 이상 소요돼서 오늘 작업은 불가능합니다.
세무 기장료가 십만 원인데 명세서는 오늘 필요한데 생각해보고 전화드릴게요. 윤정민 씨, 알아봤는데 오늘 임금명세서 다시 주는 건 불가능할 듯해. 조금만 시간 줄래? 엄마한테는 잘 말해주라. 부탁할게.
엄마는 핑계일 뿐인데 그동안 연장근로 한 건 다 잘못 계산된 거였나? 임금 구성 항목과 계산 방법이 있는 임금 명세서를 월급날 안 주면 매달 오백만 원 과태료, 근로계약서도 잘못 쓴 건 오백만 원 벌금이던데. 퇴사할 때 수당차액 삼 년치 몇백만 원 청구하고 안 주면 신고하면 된다던데. 사장님은 착한데 그래도 내 권리는 소중하니까.
퇴근 시간 일 분 지났는데 답이 없네. 세무사랑 노무사랑 톡해보니까 정민 씨 말이 맞는 것 같은데. 그게 불만인가? 노동부에서 과태료를 부과한다 하여 명세서를 줬더니 이상하게 꼬이네. 월 십만 원을 세무사한테 주는데 노무사한테도 매월 그 정도를 줘야 하고 게다가 설계비는 거의 일 년 관리비. 어떡하지?